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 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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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Sọ> 나무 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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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 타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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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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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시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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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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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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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미 아아아 나무 아미 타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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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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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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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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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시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 타불. 나무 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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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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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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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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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 나무 아미 타불, 나무 아미 타불, 나무 아미 타불, 나무 아미 타불, 나무 아미 타불.